내려가시는데 저희들이 남쪽으로 내려가다 보면은 포도밭이 아주 즐비하게 열려 있기도 하고요. 또 올리브 또 나무도 아주 많이 보실 거예요. 그리고 가던 길에 우리가 어디를 가시냐면 이 돈키호테의 무대가 되었던 까스티야 라 만차라는 지역입니다. 그쪽 지역에 있는 꼰수에그라라는 그런 곳도 이렇게 지나서 하얀 풍차 마을이 있는 그런 곳이에요. 그래서 그곳을 지나서 어디를 가느냐, 이제 오늘 가시는 꼬르도바, 과거의 이슬람의 그 역사를 볼 수 있는 그 대회교 사원이 있는, 지금 현재 스페인에 있는 카톨릭의 국가이지만 이슬람의 문화가 고스란히 남아있는 곳이 바로 이렇게 꼬르도바입니다. 그래서 꼬르도바의 메스키타 회교 사원인 곳을 오늘 가시면은 점심 식사를 하시고 난 이후에 그리고 회교 사원 메스키타를 이렇게 보시고요. 그리고 나셔서 이제 또 저희가 세비야로 넘어가십니다. 또 사파테로라는 대통령 수상이 이렇게 정치를 하면서 상하원, 내원, 그 내각 책임제로 있는 그러한 곳이 이곳입니다. 그래서 이 왕은 어떤 이 나라의 상징적인 인물로 있고 정치적인 부분들은 사파테로가 지금 행하고 있는 그런 정치를 하고, 자치주가 아주 그 지역대로 자치주의 그 정치나 경제, 문화, 예술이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는 나라가 바로 스페인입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대부분 보면은 야, 우리 사람이 태어나면은 서울로 보내고 또 말이 태어나면 어디로 보낸다고요? 제주도로 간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이렇게 보면은 이 스페인에 있는 많은 학생들은 마드리드로 다 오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왜 그러냐면 그 각 지역에, 각 도시에 있는 대학교의 아주 특징적인 그러한 음식들이 이 빵이죠. 빵이 맛있어요. 왜냐면 이 밀농사를 여기서 지어서 만들기 때문에 빵은 하루 지나면 못 먹습니다. 여기서 만드는 빵들은 그날 만들어서 그날 먹고 끝내요. 내일까지 못 먹어요. 근데 이렇게 보다 보면 빵이 좀 딱딱하다 하는 빵들이 있어요. 그 빵들도 만드는 기술 때문에 그러는 거지, 여기 우리는 안에 아주 부드러운 것만 파먹잖아요. 여기 사람들은 안에는 그냥 두고 겉에만 먹어요. 이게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하고 맛있다 해서. 근데 이제 오래된 빵은 못 먹는 빵이에요. 오래된 빵이라는 것은 하루만 지내도 안까지 딱딱해서 못 먹습니다. 그런 건 다 버려.
세비야에서 모로코로 배 타고 가는.
국민 소득이 얼마?
아, 국민소득이요? 여기가 2004년도 발표한 게 우리나라가 13,980불이었을 때 이곳이 그때만 해도 21,180불이었어요.
우리가 여기서 여기를 배 타고
근데 사는 정도는 3만 불 내려오고. 여기는 수준이 우리나라보다 훨씬 높아요.
이제 영국은 금융업이 발달했죠.
네?
영국은 금융업이, 여기는 뭐가?
네. 여기는 관광이에요. 관광하고 이 뭐죠? 농업이 발달이 돼요. 여기는 땅값이 워낙에
내가 비행기에서 보니까 20km 이상이 다 경작을 하고 있고 산에도 꼭대기만 빼고는 기계로 해.
네.
돈도 없을 텐데.
기계로.
그래갖고 그럼 70만 불까지 올라가는 거 어려워.
근데 농업이나 그런 게 굉장히 많이 발달을 해서 그리고 사람들이 그 자기들이 벌어들이는 것보다 쓰는 게 적어요. 왜냐면 아무리 GNP가 높아도 벌어들이는 게 많아도 많이 나가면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근데 여기는 자기가 들어오는 것보다 네, 여기 나가는 게 적어요.
우리는 한국은 교육비 많이 나가.
교육비도 여기는 굉장히 작아요.
유리가 좀
가게 돼요. 그래서 이탈리아에서 르네상스의 문학을 접하게 되고요. 그러면서 이 세르반테스는 다시 이제 그곳에서 이제 어떤 해전을 참가를 하냐면 레판토라는 큰 그 전쟁 해전을 참가를 하게 돼요. 그래서 그곳에서 굉장히 많은 무공을 그 무장 그 공훈을 세우게 됩니다.
Con cebra, sí.
Este, noroeste, noroeste, centro.
Con cebra. Este de con cebra. Sí.
Sí, ¿verdad?
누명의 그 죄명을 쓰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감옥에 갇히면서 그 감옥에서 지내면서 많은 구상을 하게 됩니다. 그때만 해도 그 유명했던 그 중세 기사의 그 돈키호테의 그 중세 기사의 내용들을 이제 많은 그런 작품들을 이제 쓰게 되게 되면서 그 작품이 1605년도에 이제 발간을 하게 돼요. 그러면서 이제 이 책자가 쓰여지게 되면서 이 돈키호테의 일부 책자가 나오게 됩니다.
She didn't see me creep down the stairs to have a peep. She thought that I was tucked up in my bedroom fast asleep. Then I saw Mommy tickle Santa Claus underneath his beard so Mommy kissing Santa Claus last night.
Castillo Molinos por ahí, ¿no?
Tranquilo, ¿no?
<laughs>
¿Me va a girar ahí?
No, aquí.
세기사 돈키호테, 이게 원 제목입니다. 근데 이제 워낙에 기니까 돈키호테 이렇게 하는데 원래 돈이라는 뜻은 그 사람의 높여지는 칭호예요. 그리고 이름이 분들에게는 도냐 누구누구 이렇게 표현을 해요. 네. 굉장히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얼마나 밑에서 봤을 때는 뭐 높아 보이지 않습니다. 그쵸? 이렇게 그대로 유지를 이렇게 해놓은 상태고요. 저희는 여기서 사진 몇 커트를 찍고 이렇게 내려갈 거예요. 그래서 이 하얀 풍차를 조금 더 가까이서 보시라고 이렇게 조금 힘들지만은 우리 조금 알베르토에게 부탁을 해서 이렇게 좀 올라왔습니다. 네.
아니, 가서 칼도 가져와야지.
이 카스티야 성 같은 그런 부분들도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스페인에는 저러한 과거의 봉건 영주들이 사용을 했었던 그 성들이 지금도 남아 있고요. 그리고 수도원에서 사용했던 그 수도원들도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근데 그런 수도원들을 지금 국가에서 이렇게 영입을 해서 굉장히 5성급에 해당되는 그런 호텔들이에요.
Todo recto. Puede aparcar último parada por aquí, recto, todo recto. Sí, por ahí.
¿Por aquí?
Girar, sí, más, más adelante.
Ah, más para adelante.
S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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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r ahí puede girar.
Ok.
Aquí no puede girar. Ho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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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몰라.
모르는 거인이라 생각하면서 말을 타고 이렇게 돌진을 했던 그런 무대가 되었던 곳입니다. 그래서 워낙에 이곳이 지금은 황야처럼 이렇게 보이기도 하지만은 이 정말 비옥한 그런 곳 중에 하나가 이곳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잠깐 내려서
자, 찍습니다. 하나, 둘.
Y después nosotros contaremos, ¿vale?
자, 지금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앞에 카메라.
한 분, 예, 한 교수님만 저희 가다가 이렇게 픽업을 하고요. 예. 자, 지금 바로 이제 저희들이 이곳에서 가면은 휴게실, 제가 말씀드렸던 그 객주집 있어요.
Minutos. Vale, porque ellos quieren servicio.
잠깐.